지하 30m 밑에서 그거를 두레박으로 던져서 계속 끌어올리는데 안 나와요. 깊이가 깊으니까. 근데 그 물이 그때 마셨던 물 중에 정말 맛있다고 생각했어요. 청량하고 그리고 되게 차가웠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근데 또 의심병이 있어서 이게 정말 야곱의 우물인가 하는 생각이 또 들어요. 모르잖아요. 몇천 년 전의 일인데. 근데 정말 야곱의 우물인가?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정말 이곳이 정말 야곱의 우물입니까? 정말 예수님이 못 박혔던 곳입니까? 정말 이곳이 다윗이 장사된 곳입니까? 물으면 안 돼요. 왜냐? 그 사람들도 몰라요. <laughs> 진실은 그거예요. 추정하는 거예요. 추정. 추정해서, 근데 이게 그냥 무조건 추정하는 게 아니라 이게 과학적으로, 지금 과학이 발달했으니까 과학적으로 또 지리적으로 그 다음에 성경학적으로 다 따져가면서 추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최대한 그 추정치에 맞는 장소를 찾는 거예요. 근데 꼭 이것이 right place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. 왜? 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. 근데 추정만 하는데 지형이나 사물을 봤을 때 아, 이쯤 되겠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아, 여기다. 그래서 거기다가 기념교회를 세우잖아요. 기념교회를 세우는데 또 이스라엘 땅은 전쟁이 많다 보니까 한 세대가 지나가면 또 다른 민족이 와서 차지해요. 그럼 또 헐어버리고 거기다 또 세워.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발굴을 하다 보면은 몇 세기에 거쳐서 유적들이 나와요. 이렇게 쭉 나오다 보니까 정확한 장소를 찾기는 사실 힘들어요. 그래서 나블루스 세겜 지역 같은 경우는 구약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도시인데, 근데 거기가 이제 웨스트 뱅크 지역에 있어서 단체로는 갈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라말라는 이제 팔레스타인의 행정 수도가 이제 라말라에 있는데 베델 지역에 있는데 사실 거기도 사람들이 잘 가진 않아요. 이제 베델에 이제 잠깐 들렸다 가긴 하는데 사실 그 웨스트 뱅크 쪽은 아무래도 좀 꺼리는 지역이에요. 그나마 웨스트 뱅크 쪽에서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데가 제리코예요. 여리고. 그러니까 여리고는 해수면보다도 200m 밑에 있어요. 그러니까 도시 자체가 해수면보다 낮기 때문에 저도 처음 갔을 때 그 여리고 이게 뭐 비행기에서 좀 이렇게 귀가 멍멍한 것처럼 여리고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 신체적으로 좀 다운되는 게 좀 있어요. 근데 도시는 전 세계 도시 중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가 여리고잖아요. 그래서 그 도시가 주는 그 미묘한 감정이 있는데 저희가 방문한 도시는 구약 시대 때 올드 여리고가 아니에요. 그리고 예수님 시대 때 여리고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를 점령하잖아요. 여리고를 점령한 다음에 그때 뭐라고 명령하냐면 여리고 성을 다시 세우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거라 그래서 그 점령하고 나서 그 성을 폐허로 만들어 놓고 그걸 다시 건설하잖아요. 구약시대 때. 그래서 구약시대 때 여리고는 지금 발굴을 하고 있는데, 예, 지금 있는 여리고는 구약시대 때 여리고가 아니고요. 구약시대 때 여리고하고는 좀 떨어져 있는 곳에 다른 여리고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멀지 않은 곳에 이제 여리고가 있는 거죠.